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입니다. 어, 예, 푸른 하우스입니다. 푸른, 음, 삼 년차, 삼 년차 다지주 수형으로, 어, 여기 열여섯 주 심어져 있는데, 어, 그 중에, 어, 열네 주는, 음, 프레지던트고, 요 가에 한 주는 슈가, 수분수 역할을 하는 슈가입니다. 어, 슈가도 이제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어. 삼 년생이어서, 어, 첫 해에는 이 Y자로, 어, 어, V자, V자로 갈라지는, Y자로 갈라진 이 가지를 키웠고, 어, 둘째 작년에 이 다지주를 쭉, 어, 한 나무당, 어, 여덟 개 지주를 쭉 받아서, 어, 요 덕에 이제 달았습니다. 그리고, 어, 거기서 성장이 좀 빠른 거 이렇게 가지가 생겨갖고 결과지가 되었고, 어, 끄트마리 쪽에 또 이제 꽃이 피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결과지가 됐는 거는 세력이 좋은 가지에서는 결과지가 피고, 어, 원래는 이제 이 중간에 이렇게 났는, 어, 여기서 눈에서 이제 결과지가 많이 형성될 겁니다. 그러면 내년에 이제 이렇게 쭉 자라면은 결과지, 많은 결과지가 될 것이고, 어, 원래는 일단, 어, 삼 년 차에, 에, 꽃이 개화는 했습니다. 근데, 음, 저 수분수가 저 끝에 한 그루에, 에, 꽃이 많지 않아서, 어, 이것들도, 어, 다 수정돼가 열매가 달릴지는, 어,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. 예. 음. 아랫부분에 이제 가지 놔둔 것들은 이렇게 꽃이 제대로 달렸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세력이 좋은 가지들은 이제, 어, 꽃눈이 없고, 세력이 좀 약한 가지 밑에 작은 가지들은 이제 꽃을 많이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. 예. 예, 요것은 이제, 어, 프레지던트, 어, 프레지던트, 어, 푸른을 하고 싶어서 이제 빨리 한 거고, 이제 원래는 다른 그 과수원에서 이제 조금 하우스 제대로 지어서 푸른을, 어, 삼백육십 평, 어, 동 하나당 백이십 평 되는 삼백육십 평 세 동을 갖다가, 어, 식재 놓고 있습니다.